주방세제 선택에 고민 많으신가요? 탐사 주방세제 리필은 풍성한 거품과 뛰어난 세정력으로 기름때와 음식물 찌꺼기를 한 번에 깨끗하게 씻어내며 빠른 헹굼으로 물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은은한 레몬향은 상큼하면서도 인공적이지 않아 설거지 후에도 기분 좋은 주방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피부 자극 없이 안전한 식물유래 성분으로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투엘 대용량 리필팩은 경제적이고 환경까지 생각한 합리적인 선택이며 리필 과정도 깔끔해 편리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향도 좋고 세척력도 예상 이상 이라며 꾸준히 재구매하는 믿음직한 제품이라고 극찬합니다. 탐사 주방세제로 매일의 설거지를 상쾌하고 쾌적하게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